이천이십오 년 전투기의 세계에서 여전히 그 위용을 자랑하는 러시아의 명품 전투기 수호이 에스유 삼십을 만나봅니다. 이 기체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하늘 위를 지배하기 위한 러시아 공군의 상징이자 다목적 전투기의 교과서 같은 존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형 최신형 수호이 에스유 삼십이 외형, 내부 시스템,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세밀하게 살펴보며 실제 전투 장면과 함께 그 강력한 위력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에스유 삼십은 전형적인 러시아 전투기 디자인 철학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듀얼 시트 구성으로 앞좌석에는 조종사, 뒷좌석에는 무장 시스템 운영자가 탑승합니다. 기체는 대형 트윈 엔진 구조로 되어 있으며 유려한 곡선과 함께 공기역학적으로 완벽히 다듬어진 형태를 자랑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형 모델에서는 레이더 단면적을 줄이기 위한 코팅 기술이 추가되어 스텔스 성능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기체의 길이는 약 이십일 점 구 미터, 날개폭은 십사 점 칠 미터, 높이는 육 점 사 미터로 전투기 중에서도 상당히 크고 위압적인 존재감을 갖고 있습니다. 조종석 부분은 티타늄 복합체로 제작되어 방탄 성능이 높고 캐노피는 강화 폴리카보네이트 재질로 되어 있어 충격에 강합니다. 날개 끝에는 공대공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는 hardpoint가 마련되어 있으며 전체적으로 열두 개의 무장 장착 지점을 통해 미사일, 폭탄, 연료 탱크 등을 유연하게 조합할 수 있습니다. 엔진은 두 개의 에이엘 삼십일 에프피 터보팬 엔진이 장착되어 있는데 각 엔진이 최대 만 이천오백 킬로그램 중위 추력을 발휘합니다. 벡터 thrust 노즐을 통해 수직 기동과 초고속 회전을 가능하게 만들어 공중전에서 놀라운 기동성을 보여줍니다. 이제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에스유 삼십이 조종석은 최신 디지털 글래스 콕핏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있습니다. 중앙에는 대형 다기능 컬러 디스플레이 두 개가 위치하고 있으며 좌우에는 보조 데이터 스크린이 배치되어 조종사가 비행 정보와 무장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이치유디, head-up display, 는 광학식으로 개선되어 조종사가 헬멧을 통해 실시간 타겟 정보를 바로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좌석은 장시간 임무를 고려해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고 전자식 비행 제어 장치와 함께 헬멧 장착 조준 시스템 에이치엠에스이 통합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조종사는 단순히 머리의 움직임만으로 적기를 지정하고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또 후방석의 무장 운용자는 첨단 전자전 시스템을 조작하며 레이더 교란, 적신호 탐지, 통신 분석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에스유 삼십이 왜 세계적으로 명성을 얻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최고 속도는 마하 이 점 영, 즉 약 시속 이천백이십 킬로미터에 달하며 전투 반경은 천오백 킬로미터 이상입니다.
외부 연료 탱크를 장착하면 작전 반경을 최대 삼천 킬로미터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최대 상승 한도는 만 칠천삼백 미터, 초당 상승률은 이백삼십 미터로 초고고도 작전에서도 안정적으로 비행합니다. 이 기체의 핵심은 바로 super maneuverability, 즉 초기동성입니다. 에스유 삼십은 러시아 특유의 vector thrust 기술과 canard 날개 설계 덕분에 하늘에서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급선회, 코브라 기동, 하이 알파 회전 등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동 능력은 근접 공중전에서 에프 십오나 에프, 에이 십팔 같은 서방 전투기를 상대로도 전혀 밀리지 않는 수준을 자랑합니다. 무장 능력도 강력합니다. 기본적으로 삼십 밀리미터 그시 삼십에서 일 기관포가 장착되어 있으며 알 칠십삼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알 칠십칠 중거리 미사일, 케이에이치 이십구 공대지 미사일, 케이에이치 삼십일 대함 미사일 등 다양한 무기를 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신형 에스유 삼십 에스엠이 버전에서는 정밀유도 폭탄 케이에이비 오공공 시리즈를 통해 지상 타격 능력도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전자전 시스템도 강화되었습니다. 최신형 엔아이아이피 바즈아르 레이더는 사백 킬로미터 거리에서 대형 목표물을 탐지할 수 있고 백 킬로미터 이상 거리에서 공대공 교전이 가능합니다. 아이알에스티, 적외선 탐지 추적 시스템, 는 스텔스기와 같은 저방사 목표물도 탐지할 수 있어 눈에 보이지 않는 적을 포착할 수 있습니다. 연료 효율성 또한 향상되어 장거리 작전 시 급유 없이도 오랜 채공이 가능합니다. 또한 공중급유 기능이 기본 탑재되어 있어 장거리 전략 임무에도 투입됩니다. 가격대는 모델과 수출 조건에 따라 다르지만 이천이십오 년형 에스유 삼십이 단가는 약 삼천오백만 달러에서 오천만 달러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러시아 공군의 업그레이드형 에스유 삼십 에스엠이는 첨단 전자장비가 추가되어 약 오천오백만 달러 정도로 평가됩니다. 경쟁 기종인 에프 일오이엑스나